좋은 기회니까 제발 누구든 하여튼 쓸만한 놈 나라. 뿅! 뿅! 과연 누굴까? 어? 느낌이 오! 벌레머리! 굴리! 굴리! 굴리트! 굴리트! 굴리트 진짜 진짜 괜찮지 않나요? 굴리트? Are you 굴리트? 이야, 이 친구, 어? 아, 좋다, 좋다, 좋다. Let's go. 최고예요. 굴리트. 굴리트, 아, 굴리트 처음 써봐요. 한 두 시즌 만에 처음 지금 봅니다. 와, 예. 걸어놔야 되겠다. 오후에 걸어놔야 되겠다. Thank you, 감사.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있대요. 나한테 만나러 갑니다. 데이러 모시러 갑니다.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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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laughs> 아, 처음 설레이게 했어요, 일단. <laughs> 머리는 똑같아서 나는 씨 비쌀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노사연. 아, 인천공항에서 노사연 만났어요. 노사연. 아, 노사연. <laughs> 푸들. 정말 다행이다. 험난한 길이 예상됩니다. 하늘이 떴다. 정말 다행이다. 아, 까만하루님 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아, 예, 그래서 물 좀 한 잔 마시고, 물 좀. 아, 나 진짜 오늘 좀 심장이 좀 두근두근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렇게 참. 잠깐 물 좀 마시고 올게요. 아, 파마 속았어요. 아, 한영님. 아, 진짜. 1푸요, 1푸요. 야, 1푸요. 푸요는 끝이야. 더 없어. 딩요는 축구화 색깔이 푸른색인가 흰색인가 그러면. 여러분, 축구화 색깔 어떤 색깔이에요? 혹시 뽑으신 분 있어요? 뽑으신 분들 어때요?
여기다 틀린 끼면 딩요. <laughs> 틀린 끼면 딩요. 우리 잇몸천사. 잇몸천사 지금 인천공항에서 아직 멀었어요. 자, 팀을 바꿀게요, 여러분. 호나우딩요가 혹시 처음에 봐봐야 돼. 일단 마지노선 6천 잡았으니까 6천 가보자.
인지 내가 넌지 네가 넌지 길은 없어.
가보자.
노란 바다를 향해 나는 새벽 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배도대를 펴서 새벽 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야이씨.
조금만 더 기다려.
아, 데코. 아, 데코 좋죠.
멈추는
데코 좋죠.
내게 닿기 전까지 나는 새벽 항해 중 가는 중
아, 진짜. 아, 씨.
나는 새벽 항해 중
아, 진짜 이게 뭐. 아.
나는 새벽 항해 중.
데코 근데 좋아요. 근데 좋은데 오늘의 목적은 잇몸천사예요. 잇몸천사. 잇몸천사를 못 만나가지고 지금 어? 아, 진짜 잇몸천사 진짜. 아, 다들 진짜 바운스 바운스. 아, 데코 좋아요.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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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좋습니다. 아,
Here now, I think I need
뭉치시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직
Are you gonna leave me standing by, You don't get cold.
이거 얼마 쓴 거야? 2000에. 아직 이제 눈 너머로 이거. 아, 사용 안 나가세요. 와카님 안녕하세요. 제발, 제발. 야, 이번엔 노래 본다. 나온 거 맞죠? 나온 거 맞죠? 맞죠? 야, 이 개호남이야. 이 개코남이야. <laughs> 데코.
Has got me so messed up.
아, 데코 씨.
The signs we've had enough of the whole damn thing we got going.
아, 데코 씨. 포토가국 때문에 나옵니까? 나오면은 딱 꺼버릴 거야. 내가 음악 딱 꺼버릴 거야, 진짜. 오케이! 오케이! 솔직히 데쿠다, 데쿠. 솔직히 데쿠, 데쿠, 데쿠. 데쿠, 데쿠, 데쿠. 호나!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안 나올 거 알고 있었어. 솔직히 안 나올 거 알고 있었어.
You give me hope, you give me light, there's never leave.
별거 다 씁니다, 지금. 뭐 별 미신이 다 있네요, 여러분.
Nothing.
나이스 나왔어! 아, 근데 데쿠가, 데쿠일 거야. 데쿠야, 이거. 데쿠야, 이거, 데쿠. 오! 호나우 띵유.
Our love is strong, more than
딱 9,900코인에 나왔네. 9,900코인, 9,900코인, 나이스.
it's
오케이. 9,900코인, 9,900코인. 야, 9,900, 만 코인 안 넘겼네. 우. <laughs> 야, 대박, 대박, 왕대박. 오케이, very good. Very good. 드디어 떴다, 떴다. 이 비앙코인이 떴다. 딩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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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감사합니다. 그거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출장식 가야죠. 바로 가야죠, 여러분. 여러분, 바로 가야죠, 오늘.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